오늘 운동 서서, 앉아서, 엎드려서, 누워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시작합니다. 양손 골반, 두 무릎 살짝 접으세요. 오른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리는 것 10개 진행합니다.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돌아오며 마시고 두 번, 돌아왔을 때 발가락만 가볍게 바닥을 터치. 세 번, 중심 잡고 서 있는 왼쪽을 느끼세요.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이발, 오른발 그대로 뒤에다가 터치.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상체 기울입니다. 그곳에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오세요. 5개, 두 번, 왼무릎 살짝 접혀 있지요. 둘, 왼쪽 엉덩이를 느낍니다. 세 번, 둘, 네 번, 둘, 다섯, 둘, 오른발을 떼어내며 여섯, 준비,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마지막 10번, 둘, 끝. 발 바꿔요. 오른 무릎 살짝 접고 왼다리를 옆으로 드는 것 10개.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버티는 오른쪽 엉덩이를 점점 점점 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 처음에 자극이 별로 없더라도 괜찮아요. 하다 보면 느껴지니까 끝까지 같이 진행해 주세요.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오른쪽 발바닥 지나서 엉덩이까지 단단. 여덟, 아홉, 10번. 왼발 뒤에다가 터치, 그곳에서 숨 마시고 하나, 상체만 조금 기울입니다. 기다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오세요. 두 번, 오른 무릎 조금 살짝 접혀 있지요. 둘, 세 번, 둘, 네 번, 둘, 다섯, 둘, 왼발 들며 여섯, 오른 무릎 계속 살짝 접혀 있고요. 둘, 일곱, 둘, 세 개만 더, 여덟, 둘, 아홉, 둘, 마지막 10번. 준비, 둘, 끝. 두 발 골반 너비 되게 벌리시고 오른손 차렷 왼손 귀 옆을 터치 하나 하며 손끝이 허벅지를 쑥 훑어내려갔다가 돌아오면서 마시는 것 8개요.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손끝이 허벅지를 찌릅니다. 돌아오며 마시고 두 번, 돌아오며 마셔. 세 번, 손끝이 다리를 찔러요. 돌아옵니다. 네 번, 돌아옵니다. 다섯, 돌아오고 여섯, 오른쪽 옆구리를 느끼세요. 일곱, 마지막이요. 여덟, 후 유지합니다. 왼손 겨드랑이 밑으로 찔러요. 하나, 후 돌아오며 귀 옆. 두 번. 오른손 계속 다리를 찌르고 있어요. 세 번. 두 개만 더. 네 번. 마지막이요. 다섯. 돌아와. 끝. 반대쪽이요. 여덟 번. 왼쪽 옆구리 꽉 느껴줍니다. 돌아오며 마시고 두 번. 손 다리를 찌르면서 돌아오며 마시고 세 번. 돌아옵니다. 네 번. 다섯, 후. 세 개만 더요. 여섯. 돌아오고 일곱. 마지막이요. 여덟, 후. 기다려서 숨 마시고 오른손 하나 찌릅니다. 돌아오며 마시고 두 번 왼손 다리를 찌르며 꽉 왼쪽 옆구리. 세 번. 두 개만 더. 네 번. 마지막이요. 다섯. 끝. 돌아옵니다. 발바닥 골반 너비 되게 벌리셔서 기본 스쿼트 10개. 시선 멀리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엉덩이를 뒤로 빼듯 내려갔어요. 기다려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두 번. 준비. 둘. 세 번. 앞쪽 허벅지를 느끼세요. 둘. 네 번, 둘, 다섯, 둘. 이제 발가락 10개를 들고 진행. 여섯, 발가락 들어 올렸어요. 둘, 계속 들고 있으면서 올라와. 일곱, 둘, 세 개만 더. 여덟, 둘, 아홉, 둘, 10번, 둘, 끝. 오른발 살짝 뒤에다가 터치, 왼무릎 살짝 접고 상체 스르르 준비. 오른발 들기 하나 들었다가 내립니다. 두 번 체중 손이 아닌 왼발에 있습니다. 세 번 후 내리며 마셔. 네 번 체중이 왼발 내리며 마셔. 다섯, 왼쪽 허벅지 불타고 있어요. 절반 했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체중 왼발이요. 아홉, 10번 끝. 발 바꿔요. 왼발 뒤로 터치 준비. 하나, 두 번, 오른발 한 발로 버티기. 세 번, 손끝 가볍습니다. 네 번, 다섯, 오른쪽을 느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끝. 앉습니다. 왼다리는 앞쪽으로 접고 오른다리는 뒤로 접었어요. 양손 왼다리 앞에 있다가 하나 하면 오른다리를 들면서 상체 회전했다가 돌아옵니다. 고관절이 불편하거나 시큰하신 분들은 발은 들지 말고 무릎만 들면서 동작 같이 해주세요. 10개요. 지금 숨 마시고 하나, 오랫동안 숨을 내쉬어요. 후, 돌아오며 마시고 두 번 자세를 유지하면서 오른쪽 옆구리를 느낍니다. 돌아오며 마셔. 세 번 돌아오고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후, 세 개만 더, 여덟, 아홉. 오른쪽 옆구리를 느끼세요. 마지막 10번. 끝. 발 바꿉니다. 왼쪽 엉덩이는 계속 들려 있을 거예요. 지금 숨 마시고 하나, 왼다리를 들어 올리며 후 돌아가며 마시고 두 번 숨을 길게 내쉬면서 왼쪽 옆구리를 느낍니다. 세 번. 힘드시면 발은 바닥에 붙이고 진행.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번. 끝. 편안한 양반다리로 앉으셔서 키 커지고 양손 차려 손등 옆으로 나란히로 들어 올립니다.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내리면서 마시고 두 번, 팔 어깨 바깥쪽이 단단합니다. 세 번, 네 번, 양팔 옆으로 나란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유지합니다. 손바닥 펴서 돌려요. 손바닥이 천장을 바라보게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나 펴고 있기. 둘, 둘, 팔 앞쪽에 힘을 느끼세요. 둘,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두 개만 더요. 아홉, 둘, 10번, 둘, 정지. 엄지손가락 세웠다가 앞쪽으로 엎어서 새끼손날이 천장을 향하도록 위로 들기 10개. 하나, 둘, 팔뚝 뒤를 느끼며 셋, 넷, 10개 채웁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어깨를 뒤로 크게 세 바퀴 돌렸다가 엎드리겠습니다. 손바닥이 바닥, 머리 가슴 들어 올리겠습니다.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머리 가슴 들었다가 내려갑니다. 지금 숨 마시고 두 번, 후, 등을 느끼세요. 세 번, 후, 네 번, 마지막 다섯, 머리 가슴 들었다가 내려갑니다. 양손 엉덩이 뒤에서 깍지를 낍니다. 깍지 낀 손을 발 쪽으로 쭉 밀면서 머리 가슴 올라올게요. 많이 올라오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지금 숨 마시고 하나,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두 번, 팔을 통해서 좌우로 조여주고 머리 들면서 위아래로 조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 머리 가슴 들었다가 내려가고 등을 느끼세요. 네 번, 후. 마지막 다섯, 올라왔다 내려갑니다. 끝. 누워서 이어갑니다. 두 다리를 기역자, 왼쪽 허벅지 낮추면서 다리 바꾸면서 허리바닥 아랫배 운동 20개요. 왼다리부터 하나 바꿔요. 둘, 발을 바닥에 붙이지 않을게요. 셋, 복부의 힘으로 다리를 유지하고 넷, 후, 다섯, 허리바닥, 여섯, 아랫배를 느끼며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와요. 오른다리를 45도 향해 펴기. 하나, 팔 바꿔요. 둘, 셋, 다리 다 펴지 않아도 되니 넷, 허리를 바닥. 다섯, 아랫배를 느끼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다리 접었다가 천장을 향해 펼칩니다. 무릎 다 펴지 말고 한 90%만 펴세요. 오른다리만 낮춥니다. 다리 위아래로 발 바꿀게요. 하나, 허리바닥, 허리바닥, 허리바닥. 둘, 아랫배 복부를 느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윗몸 일으키기 할 수 있다면 양손 귀 옆을 터치. 일곱, 윗몸 일으키기 올라와요. 여덟, 상체는 유지하고 아홉, 다리만 움직입니다. 열, 여섯 개만 더요. 하나, 복부, 복부, 복부. 둘, 셋, 넷, 다섯, 끝. 무릎 접어 옵니다. 하나 덜 했네요. 자, 양팔 옆으로 나란히 손바닥이 바닥, 두 무릎을 오른쪽으로 하나, 반대쪽으로 두 번, 세 번, 네 번. 다리 유지. 엉덩이 조금 뒤로 빼시고 양손 귀 옆을 터치. 자신의 오른쪽 허벅지를 바라보면서 윗몸 일으키기 10개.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두 번 숨을 내쉬면서 오른쪽 복부를 느끼세요. 세 번 후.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후. 세 개만 더요. 여덟, 아홉, 10번. 끝. 다리를 반대쪽으로 넘기고 엉덩이 살짝 뒤로 준비. 10개 후 내려갑니다. 두 번 왼쪽 복부 느껴요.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후, 일곱, 여덟, 복부, 복부, 왼쪽 복부 두 개만 더, 아홉, 10번. 끝. 한쪽으로 돌아 앉습니다. 양손 어깨를 터치하고 원 크게 세 바퀴. 끝. 왼손의 손바닥 돌려서 새끼손날 쪽으로 바깥쪽으로 돌려서 손바닥 전체를 바닥에다가 댑니다. 손이 너무 멀면 안 닿고요. 다리 쪽으로 좀 가까워져야 돼요. 가급적이면 손바닥, 손가락 다 바닥에 대려고, 손목이 조금 뻣뻣하신 분들은 다 안 닿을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 만큼만이요. 이곳에서 왼쪽 팔꿈치를 조금만 살짝 접어보세요. 아래쪽 팔 전체가 스트레칭 됩니다. 두 번만 더, 두 번. 할 수 있는 만큼으로 진행하세요. 세 번. 끝. 손을 바꿔 새끼손날 쪽으로 팔을 돌려 손바닥 전체를 바닥, 오른쪽 팔꿈치를 살짝 접습니다. 풀어주고 두 번. 마지막이요. 세 번. 끝. 양손 앞으로 나란히 주먹 돌려주고 반대쪽 방향으로도 돌려줍니다. 함께 운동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운동 완료 남겨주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